왜 이렇게 뿌예? 저런 상관이.
왜요? 뭔데요?
미래 극장에서 대박 칠 게 뭐냐면
뭐냐면
뮤지컬.
예?
뮤지컬.
뮤지컬. 이게 뭔데요?
연극이랑 비슷한 건데 대사를 하다가 노래로 연극을 해.
노래로요?
그래.
아, 그러니까 배우가 대사를 치다가 갑자기 아주 뜬금없고 느닷없이 노래를 한다고요?
그래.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 웃음이 나오네. 연극을 하다가 대사도 아니고 노래를, 그게 뭐야? 그 누구가 할 일 없어서 그딴 걸 보러 올까? 멀쩡한 정신을 가진 관객이라면 이상하다 생각하지 않을까요?
신기하게도 전혀 그렇게 생각을 안 해.
진짜요? 왜요?
왜냐하면 이건 뮤지컬, a musical, and 언제 봐도 환상적인 뮤지컬. 노래와 춤, 달콤한 로맨스, 웃음 가득 안겨주는 해피엔딩, 화려한 조명, 휘황찬란한 코러스. 대박치고 싶다면 이게 바로 답이야, 뮤지컬.
아, 근데 사람들이 이걸 진짜 돈 내고 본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서 그래요.
앉아봐. 토요일 저녁 시내에서 데이트가 있다고 쳐. 진도 빼고 싶은 아가씨와 데이트가 잡혔다고 쳐. 재밌지도 않은 비극 보러 갈 거야. 아님 엄마랑 아들이 거시기하는 그리스 막장 연극, 아니면 고통과 고뇌의 고달픈 연극을 보며 고문받을까. 그럴 땐 부담 없고 재밌고 유쾌한 걸 봐야지. 그럴 땐 뮤지컬, a musical, 우울한 마음 날려주는 휴식처, 멋진 배우, 흥겨운 노래, 또 아름답고 매혹적인 앙상블, 탄 갈채 쏟아지는 기립박수. 누가 봐도 이건 대박. 빨리 써봐 A musical. 어떤 건 즐겁고 어떤 건 슬퍼, 어떤 건 거창하고 어떤 건 작지, 어떤 건 너무 길고 어떤 건 노래만 있고 어떤 뮤지컬은 대사가 전혀 없지.
대사가 전혀 없다고요?
그래, 대사가 없지. 모든 대화가 노래. 엄청 극적인 턴이야.
진짜요?
그래, 진짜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대사가 하나도.
그리고 주구장창 한 음으로만 할 때도 있지. 그래야 음을 바꿀 때 티가 나니까. 극적인 효과를 노린 거지만 보통은 듣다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 쟤들은 왜 말로 안 하지?
그러게요. 조금 모질한 분들이 아닐까요? <laughs>
모질한 분이 아니라 레미제라블.
레모지라블. 사람들이 이걸 정말 좋아할까요?
아니, 환장하지. 딱 보면 알 거야. 웃음도 대박, 재미도 대박. A musical. 잠깐만. 뭔가 또 다른 게 보인다. 자, 하이라이트는 따로 있었어. 경쾌한 리듬에 I'm singing in the rain.
비 맞으면서 발로 이 짓을 한다고요? <laughs>
신나는 비트에 엉덩이를 돌려봐. 잠깐만.
토마스 괜찮은 거 맞죠? <laughs>
무릎을 쳐. 그리고 핑거 스냅. 그때부터 탭댄스 타임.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예요?
댄스 브레이크라는 거야. 무대에 있는 사람들이 말하다 말고 갑자기 난데없이 춤을 추는 거야.
뭐예요? 스토리에 도움이 돼요?
아니, 딱히.
그러면 캐릭터에 도움이 돼요? 그럼 이걸 왜 해요?
재밌으니까. 5, 6, 7, 8. Hey, hey. 무대는 아주 환상적이지. 뮤지컬은 달랑 2막이야.
이게 확실한 미래야. 뮤지컬이야. 뭐라고? 뭐라고? 뮤지컬에선 여자도 주인공 될 수 있어. 정신없이 빠른 대화, 위풍당당 여자들, 사뿐사뿐 남자 코러스. 크리스틴. 뮤지컬의 시대가 다가와. 모두 비켜! 뮤지컬 나가신다. 어떤 뮤지컬은 아주 진지하지. 살다 보면 많은 뮤지컬들이 있어. 은혜로운 뮤지컬, 뮤지컬. 노래 위한 뮤지컬. 호! 호! 크리스 라이트! 현란하고 현란하고 요란한 코러스 라인, 머리를 흔들고 엉덩이를 찔러, 그게 뮤지컬. 이게 뮤지컬. 뮤지컬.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제 알 것 같아요. <laughs> 해야겠어 뮤지컬,
넘어왔다.
A musical. 이런 멋진 것도 없다네. A musical. 노래와 춤, 달콤한 로맨스, 뮤지컬이라면 승산 있을지 몰라. 감탄 갈새 관객들의 환호.
시작! 나도 이유는 모르겠지만 늘 흥분의 도가니야. 시원한 발차기 한 몸처럼 멋지게 한 줄로 서서 다 함께 손을 잡고 뮤지컬, 뮤지컬.
그냥 뱉고 그냥 뭔지 믿어봐. 한 번만 봐도 무조건 반할 거야.
날 믿어봐. 사람들 몰려들 거야.
영원히 빛날 빅 히트 뮤지컬. 아, 사람들이 이걸 정말 좋아한다고요?
어쩔 땐 너무 좋아해서 후렴을 또 불러. 가자! 5, 6, 7, 8. 날 믿어봐. 오, 이건 대박이야.
영원히 빛날 빅 히트 뮤지컬.
라즈베이거!